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당신이 내 곁을 떠나간 뒤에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모른다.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멸공통일 악마 간첩 문재인 예우 박탈하고 즉시 체포하라, 체포하라. 이적, 야적, 반역, 역적 반국가 세력, 국가 정복 세력을 대청소합시다. 북괴 김정은에게 국가 비밀을 넘긴 간첩, 중공장계 오랑캐 마적대 토적대에게 나라 팔아먹은 간첩 문재인 간첩 서구를 압수수색하고 간첩 문재인을 구속하라. 간첩 문재인을 구속하라. 애국 동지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고 편안하고 자유롭고 건강한 하루 되기 바랍니다. 애국 자유 대한민국 만세 파이팅!
보고 싶은 내 사랑아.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곱고 희던 그 손으로 넥타이를 메어주던 때 어렴풋이 생각나오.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 막내 아들 대학 시험 뜬 눈으로 지내던 밤들 어렴풋이 생각나오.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큰딸아이 결혼식 날 흘리던 눈물방울이 이제는 모두 말라. 여보 그 눈물을 기억하오. 세월이 흘러가네. 흰 머리가 늘어가네.
하늘수 애국동지님 내공 반갑습니다.
모두가 떠난다고.
자유대한민국 만세 파이팅! 뭐야? 어? 왜 그러니? 참, 왜 그러나 보다.
왜 그래? 어디 뉴스 데일리 베스트 CCTV 공개 헌재에 난리 났다. 상급 비밀 영상에 한덕수 직접 먼저 한번 일단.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얘기 하나 해봅시다. 그동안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탄핵 판결 근거 중 하나로 꼽혔던 게 있지요. 자, 바로 비상계엄 선포 전에 국무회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국무총리였던 한덕수가 헌법재판소 증언대에 서서 이렇게 말했었지요. 자, 그건 국무회의가 아니었다. 자, 이 한마디가 어떻게 됐는지 여러분들 아십니까? 헌법재판소는 이걸 근거로 윤석열 파면 결정문에 국무회의는 실질적으로 열리지 않았다라고 못 박았습니다. 자, 그 한 문장이 윤석열 정부의 종말을 결정지은 법적 방아쇠가 됐던 거지요. 자, 그런데 지금 나온 영상 하나가 이 모든 걸 완전히 뒤집어 버렸습니다. 자, 오늘 공개된 대통령실 CCTV, 이게 진짜판을 뒤흔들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장면을 보면서 어떤 생각 드셨습니까? 국무회의가 없었다는 말이 수개월 동안 언론의 기정사실로 굳어졌고 그걸 바탕으로 헌법재판소가 대통령을 파면시켰다는 사실. 그런데 이제 와서 실질적인 회의가 존재했다는 증거가 영상으로 등장했다면 이건 단순한 오해 수준이 아닙니다. 역사적 왜곡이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겠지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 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자, 바로 오늘의 핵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국무회의가 없었다는 말은 거짓이었는가? 그리고 그 말을 했던 한덕수는 왜 그렇게 말했을까? 2025년 2월 20일 헌법재판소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심판 10차 변론, 한덕수 당시 국무총리가 증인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자, 그때 김형두 재판관이 물었습니다. 비상계엄 선포 전에 열린 국무회의 어떻게 보십니까? 한덕수는 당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통상의 국무회의가 아니었고 형식적, 실체적 흠결이 있었다는 건 하나의 팩트입니다. 자, 이 발언은 헌법재판소 결정문에 그대로 인용되었습니다. 국무회의는 헌법상 대통령의 계엄 선포에 앞서 반드시 거쳐야 하는 절차이며 단순히 국무위원들이 일정한 장소에 모여 있었던 외관만으로는 국무회의가 실질적으로 개최되었다고 보기 어렵다. 헌법재판소 탄핵 인용 근거가 이렇게 완성이 됐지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한덕수가 이 발언을 한 시점입니다. 자, 이미 윤석열 대통령은 정치적으로 완전히 고립돼 있었고 여당 내에서도 탄핵 정당성에 대한 논란이 커지고 있었습니다. 자, 이때 한덕수의 입은 국정 2인자의 입장이 아니라 스스로를 보호하는 공무원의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몰랐다, 나는 반대했다는 자기 방어 논리를 펴며 정치적 중립을 가장한 셈이었지요.
결과적으로 그 한마디가 정권의 마지막 방패를 무너뜨린 것입니다. 자, 이때 보수파 진영은 폭발했습니다. 저도 그때 한덕수를 비판하는 방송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한덕수를 윤석열을 등 뒤에서 찌른 배신자로 봤습니다. 커뮤니티에는 국무총리가 대통령을 팔아넘겼다, 정권의 2인자가 탄핵에 빌미를 줬다는 발언들이 쏟아졌고요.
담배애국동이님 매공 반갑습니다.
중립을 표방했지만 결과적으로 헌법재판소의 판단을 결정적으로 도왔고 보수파층의 신뢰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자유대한민국만세 파이팅!
당시 일부 여권 인사들도 분노를 감추지 않았었는데요. 대통령실 참모들 사이에선 총리가 입을 닫았더라면 헌법재판소의 판단은 달라졌을 것이라는 말이 돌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한 전 총리를 향해 정권의 방패를 부순 자라는 표현도 등장했었는데요. 제 이제 말이 아닌 영상으로 사람들은 묻게 됐습니다. 한덕수가 거짓말을 한 것은 아닌가? 왜 국무회의가 없었다고 했는가? 진실은 지금까지 한덕수가 말한 것과 정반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흘러 2025년 10월 13일 서울중앙지법 한덕수의 내란방조 혐의 재판, 그 자리에서 폭탄이 터졌죠. 대통령실 CCTV 영상이 공개됐는데, 자, 이 영상은 3급 비밀로 묶여있던 자료였고 영상 속엔 놀라운 장면들이 그대로 찍혀 있었습니다. 2024년 12월 3일 비상계엄 선포 직전 윤석열 대통령이 대접견실에서 국무위원들과 회의를 하는 장면이 담겨 있었습니다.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손가락으로 정족수를 계산하며 신호를 보내고 한덕수 총리가 문서를 꺼내서 김 장관에게 건넸습니다. 조규홍, 오영주 장관이 차례로 도착하면서 정족수가 채워졌고요. 윤 전 대통령은 계엄의 필요성을 설명합니다. 그때 한덕수는 어떻게 했느냐? 고개를 끄덕였지요. 영상에는 윤 전 대통령의 설명뿐 아니라 국무위원들이 서로 문서를 돌려보며 의견을 나누는 장면까지 포착됐습니다. 김용현 전 장관은 한 명 남았다는 손짓을 했고 이후 오영주 장관이 들어오자 정족수 충족이라는 신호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제2 일련의 과정은 헌법재판소가 말한 외관상의 그런 회의가 아니라 실질적 회의 절차가 존재했다라는 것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은 헌법재판소의 판단을 정면으로 뒤집고 있는데요. 헌재는 논의와 의견 개진이 없었다고 했지만 영상엔 문서 전달, 논의, 정족수 계산, 서류 교환이 모두 있었습니다. 한덕수의 그건 국무회의가 아니었다는 말은 이제 있었는데 왜 부정했나 라는 의문으로 바뀌게 될 수밖에 없겠죠.
특검은 영상 속 장면들이 헌법상 국무회의의 실질적 요건을 충족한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대통령과 국무위원 간의 문서 공유, 설명, 동조, 문서 전달이 모두 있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한덕수가 대통령으로부터 문건을 건네받아 직접 읽고 이상민 장관과 단둘이 문건을 돌려보며 논의하는 장면이 결정적이었지요. 여기에 더해 송미령 장관에게 전화를 걸어 정족수를 채우려는 모습까지 포착됐습니다. 이 정도면 헌법재판소의 논리, 실질적 회의가 없었다라는 말은 완전히 붕괴된 것입니다. 당시 헌법재판소는 국무회의가 없었다는 한덕수의 증언에 의존했지만 영상은 그 반대 사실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즉, 탄핵의 법적 근거가 거짓 증언 위에 세워졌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헌재의 판결 근거 자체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헌재는 국무회의가 실질적으로 열리지 않았다고 판단했지만 영상은 그 반대를 말하고 있지요. 사실관계가 틀린 판결이라면, 그것도 한 나라의 대통령을 파면에 이를 정도의 중대한 판결이라면, 자, 이는 반드시 재고돼야 마땅합니다. 보수파 진영은 다시 들끓고 있습니다. 한덕수 그날 왜 거짓말을 했나? 대통령을 살릴 수 있었는데 살릴 수 있었는데 내질렀다, 던졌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언론도 역시 자유롭지 않습니다. 그동안 대부분의 언론은 국무회의가 없었다는 말만 받아쓰기 바빴죠. 검증도 없이 편향된 시각으로 이제 영상이 공개되자 언론은 조용합니다. 사실 언론은 이 문제의 공범입니다. 헌법재판소가 한덕수의 증언을 받아들일 때 언론은 국무회의 없음을 대서특필했습니다. 자, 그런데 국무회의가 실제로 존재했다면 그 보도는 허위 보도가 되는 것이겠지요. 국민은 그 허위에 속았고 결과적으로 대통령이 파면됐습니다. 진실을 묻지 않는 언론의 책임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자, 이제 헌법재판소는 선택해야 합니다. 새로운 증거 앞에 침묵할 것인가, 아니면 스스로 판단을 바로잡을 것인가. 헌법을 수호한다는 이름 아래 진실을 외면한다면 그건 헌법재판소가 헌법을 배신하는 것입니다. 아니, 이게 여러분들 도대체 나라입니까? 국무회의가 있었는데도 없었다고 우기고 영상이 나왔는데도 언론은 모르는 척 정도껏 해야지요. 진실은 감출 수 없습니다. 카메라가 찍은 건 조작할 수 없으니까요. 윤석열 대통령 탄핵은 단순한 법적 사건이 아닙니다. 국가 최고 헌법기관의 신뢰, 언론의 공정성, 그리고 보수파 지역 내부의 책임이 모두 걸려 있습니다. 영상 한 편이 드러낸 건 국무회의가 있었느냐 없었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진실이 왜곡되고 권력이 진실 위에 군림했느냐의 문제겠지요.
지금이라도 진실이 바로 잡혀야 합니다. 헌재는 침묵할 게 아니라 새로운 증거 앞에 판결의 정당성을 스스로 점검해야 합니다. 그것이 헌법재판소의 최소한의 도리이며 국가의 신뢰를 회복하는 첫 걸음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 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가을 편지 이동원 들어볼까요?
가을엔 편지를 하겠어요. 누구라도 그대가 되어 받아주세요. 낙엽이 쌓이는 날 모르는 여자가 아름다워요. 가을엔 편지를 하겠어요. 누구라도 그대가 되어 보내주세요. 낙엽이 흩어진 날 외로운 여자가 아름다워요.
뭐가 이래?
가을엔 편지를 하겠어요. 모든 것을 헤매인 마음 보내드려요. 낙엽이 사라진 날 헤매인 여자가 아름다워요. 아름다워요.
호밀밭의 우원재, 아무도 하지 않는 이야기, 일찍들의 양심에 관하여.
가라 가을 오면 가지 말아라. 가을 가을 내 맘 마려나. 그대 사랑 가을 사랑 저들길엔 그대 발자국 그대.